삼십만 원대 가성비폰 A36 파이브지, One 유아이 칠 점 영 지원에 에이아이까지 사용 가능하다는데요. S Ishibo의 반값도 안 되는데 완성도가 미쳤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요. A36의 색상은 어썸 블랙, 화이트, 라임, 라벤더 네 가지로 출시되었어요. 제가 실제로 구매해서 사용한 건 화이트 색상인데요. 깔끔한 화이트 톤에 빛을 받으면 은은한 홀로그램까지 비춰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측면 프레임을 보면 전작과 동일한 각진 프레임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버튼부 쪽이 살짝 돌출되어 있어서 버튼 누르기가 편리했어요. 후면 소재도 글라스로 전작과 동일합니다. 덕분에 플라스틱보다 고급스럽고요. 내구성도 좋게 쓸 수 있어요. 다만 카메라 디자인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카메라 섬 없이 물방울 디자인인 A35와는 달리 A36은 카메라 섬이 적용되었습니다. 요즘 플래그십은 거의 물방울 디자인이 많은데 약간은 보급형 티가 나서 아쉬웠어요. 또한 전작보다 카메라 렌즈도 살짝 컸습니다. 그래도 전작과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두께가 십 퍼센트 정도 얇아져서요.
무게가 십삼 그램이나 가벼워졌습니다.
막상 들어보면 큰 차이는 아닐 수 있지만 휴대성이 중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디스플레이예요. 화면 크기는 전작보다 영 점 일 인치 커진 육 점 칠 인치인데요. 상단 베젤이 더 얇아진 게 한몫한 것 같죠. 덕분에 화면이 더 넓어지고 시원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밝기도 이십 퍼센트 높아진 천이백 니트를 지원해서요. 점심시간에 햇빛 아래에서도 충분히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이외에는 모두 전작과 같은데요. 동일하게 전면 카메라에 펀치 홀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주사율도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기 때문에 웹서핑을 할 때 부드럽게 화면 넘김을 할 수 있고요. 또한 경도가 높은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가 적용되어 스크래치에도 강합니다. 실제로 같은 글라스를 탑재한 에스 이십이의 경우에는 자동차가 밟고 지나가도 화면이 무사할 만큼 내구성이 좋아요. 다음으로 성능은 조금 아쉽습니다. 휴대폰 성능은 사람의 두뇌 역할을 하는 칩셋에서 팔십 퍼센트가 결정되는데요. A36은 스냅드래곤 식스 젠 쓰리를 탑재했습니다. 전작의 엑시노스에서 스냅드래곤으로 바뀐 만큼 성능이 많이 좋아질 줄 알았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지피유 성능은 십 퍼센트 이상 높아졌습니다.
전작과 유사하게 안정성도 높은데요.
고사양 앱이나 게임을 장시간 실행해도 버벅임이나 렉 없이 성능을 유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실제 게임 성능은 조금 아쉬웠어요. 최근 인기 있는 게임을 최고 사양으로 실행해 보았는데 화면이 미세하게 끊기고 전체적으로 렉이 조금 있었습니다. 화질을 중간 정도로 낮춰야 그럭저럭 잘 돌아가죠. 그래도 발열은 한 시간 정도 사용했을 때 크게 불편하지 않았고요. 고사양 게임이 아닌 배틀그라운드나 카트라이더 정도는 가뿐하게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카메라는 의외의 변화가 있었어요. 전면 카메라의 화소수가 전작보다 조금 떨어졌죠.
하지만 중요한 건 실제 결과물에서의 차이잖아요. 직접 찍은 사진으로 바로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후면 카메라는 전체적으로 색감이 밝아지고 디테일이 더 또렷해졌습니다. 다만 크게 확대해보면 노이즈가 살짝 끼고 선명도도 다소 떨어지긴 해요. 인물 사진에서는 피사체와 배경이 깔끔하게 분리되고 머리카락 같은 디테일도 꽤나 괜찮습니다. S Ix나 폴더블 시리즈에는 없는 접사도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정리하자면 전문가급의 카메라 성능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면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을 정도입니다. 가성비 폰의 특징이 소소한 기능들이 모자라서 편의성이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A36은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어요. 먼저 배터리는 전작과 동일한 오천 밀리암페어인데요. 전력 효율이 좋아지면서 실사용 시간이 세 시간 증가했습니다. 실제로도 하루 종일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면 저녁까지도 거뜬해요. 그리고 갤럭시에서 가장 중요한 삼성페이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도 있기 때문에 내구성도 탄탄합니다. 게다가 보급형에는 잘 없는 에이아이 기능도 탑재되어서요. 귀찮게 직접 검색하지 않고도 찾고 싶은 이미지나 글에 동그라미를 그리면 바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진 속 지우고 싶은 부분을 지우는 에이아이 지우개 기능도 가능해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A 시리즈 최초로 원 유아이 칠 점 영도 지원합니다. 저는 특히 나우바에서 지도를 확인하는 게 좋았는데요. 출퇴근할 때 버스 시간도 잠금화면에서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요. 굳이 잠금화면을 풀 필요 없이 바로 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용량은 국내 출시 기준으로 램 용량 육 기가바이트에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한 가지뿐입니다. 그리고 외장 메모리 기능이 빠져서 전작처럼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쉬워요. 정리하자면 현재 최저가로는 삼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한 A36, 보급형 중에서는 정말 기능, 성능 부분에서 역대급이에요. 저렴한 가격에 무난한 카메라와 성능이면 충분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스펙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정리해드릴게요. 아, 그리고 단통법 폐지 소식 들으셨죠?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백이십팔만 원. 저희 아정당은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알뜰폰도 약정없이 개통 가능하고요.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총 백이십팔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추가로 카드연금 캐시백도 최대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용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